자, 오늘은 저희 진짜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자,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명에서 온 아이 넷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엄마를 모시고 운동을 한번 해볼 거고, 저희 엄마가 인스타에 항상 운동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자, 그 영상 링크는 여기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가서 보시면 되고, 거기서 가장 좋아하는 동작 5가지를 추려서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하면서 가장 땀이 많이 났던 동작들로 가져왔으니까 오늘은 그냥 같이 즐기면서 약간 에어로빅이랑 비슷한 동작들도 좀 있는데 같이 하면서 몸 푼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동작부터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는 가슴 열고 팔 뒤로 쭉 뻗으면서, 그렇지. 팔이랑 다리랑 최대한 오늘 많이 움직일 거예요. 많이. 가동 범위 최대한 많이 쓸 거고, 그 대신 안 다치는 동작들로만 갖고 왔어요. 딱 대한민국 평균 어머니들의 지금 체형 그대로 갖고 왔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동작은 등 그리고 하체까지 같이 몸 푼다고 생각하시고 등, 가슴을 쫙쫙 열면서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앞으로 올까요? 점점 하면서 뒤로 가지 말고. <laughs> 그렇지.
네.
오케이, 좋아요. 쭉, 쭉, 그렇지. 최대한, 최대한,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이번 동작은 knee up 동작 같이 가볼 거고요. 한 발당 4번씩 할 겁니다. 동작 준비 자세 잡고 준비하고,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놓고 하나, 둘, 셋, 넷. 자, 내가 스스로 하면서 리듬감 셋, 넷.
네.
그렇지. 릴스 찍는 것처럼 거의 한다고 생각.
셋, 넷.
이런 동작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하나, 그렇지.
하나, 셋, 넷.
셋, 넷. 좋아요. 각자 소리 내면서 한번 해보세요.
둘, 셋, 넷.
내가 큰 소리로 못 내면 그냥 가볍게 작게 내도 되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하나, 둘, 셋, 넷.
옆구리 살 빠지고 있는 거 느껴지시나요? <laughs> 자, 계속 트위스트 하면서 내 옆구리 계속 같이.
둘, 셋, 넷.
오케이, 좋아요. 둘, 끝날 때까지 해야 돼. 끝날 때까지. <laughs> 자, 좋아요. 다음은 손뼉 쭉 올리면서, 자, 최대한 오늘 동작 큰 동작들 위주로 가져왔습니다. 자, 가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쓱, 둘, 셋. 그렇지. 쭉. 빨리빨리 안 해도 괜찮고 그냥 동작을 크게 크게. 그렇지. 무릎 관절 부담 하나도 없는 걸로 가져왔어요. 둘, 그렇지. 쭉, 쭉. 좋아요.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좋아. <laughs> 좋아. 잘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진짜 10분, 오늘 10분도 안 돼요. 거의 9분도 안 되고 한 8분 50초 정도 되거든요. 끝까지 오늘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laughs> 자, 하나, 둘, 그렇지. 좋아. 하나, 둘, 좋아요. 쭉, 최대한 가슴 최대한 열고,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잠깐 호흡 한번 하고, 자, 이번에는 모았다가 그대로 가슴 짝짝 열면서 다시 동작 들어갈 거예요. 준비하고 갑니다. 자, 시작. 쓱, 그렇지. 둘, 최대한 쭉 벌리고 손등이 뒤로 보내준다고 생각해요. 손등이 뒤로 쭉. 팔꿈치만 뒤로 가는 거 아니고 이번에 손등까지 같이 가는 거예요. 하나, 둘, 후, 후, 후. 그렇지. 쭉, 쭉. 그렇지. 동작은 크게 크게 좋습니다. 좋아요. 하나, 둘. 벌써 이제 보면은 땀이 송글송글 맺히고 있습니다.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동작 크게. 그렇지. 좋아. 발끝은 발가락으로 톡, 톡. 그렇지. 톡, 톡. 그렇지. 좋아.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마지막은 약간 필살기 같은 동작이에요. 필살기 같은 동작. 제자리에서 경보한다 생각하고 달리진 않지만 최대한 빠른 걸음으로 걷는다 생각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작! 쭉! 그렇지. 릴스에서 이런 동작 많이 보셨죠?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가는 거고, 무릎 쭉쭉 올리면서 내 몸 계속 최대한 로테이션, 로테이션. 그래서 최대한 내 뱃살들이 짝짝 좋아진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지방 다 없애버린다는 느낌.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힘 조금만 빼세요. 어깨 지방 없앤다고 하니까 이제 어깨 힘 들어가가지고 다 지금 조금만 힘 빼고 갈게. 그렇지. 오케이. 마찬가지로 쭉 힘 빼고 천천히 갈 거예요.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이거 근데 진짜 안 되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처음에는 안 되면 그냥 무릎을 위로만 올리면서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으로 틀어주셔도 괜찮아. 오케이. 이렇게 다섯 동작, 이렇게 다섯 동작 할 거고 한 바퀴만 더 돌 겁니다. 자, 화이팅! 가시라. 오케이. 다시 1번 동작 갑니다. 시작. 팔꿈치 뒤로 가면서 하나, 둘, 그렇지. One, two. 조금 앞으로 올까요? 하나, 둘, 그렇지. 쭉, 쭉, 그렇지. 하나. 호흡도 팔꿈치 뒤로 갈 때 후 뱉어주고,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좋아. 이제 몸이 슬슬 풀리고 있는 것 같아. 하다 보면 이제 동작도 더 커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리듬감이 점점 맞아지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렇지. One, two, one, two. 그렇죠. 하나, 둘, 하나. 그냥 가볍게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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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오늘은 근력보다는 안 다치면서 땀 쫙 뺄 수 있는 걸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2번 동작. 2번 동작은 knee up 동작 같이 갈 거고요. 이거 마찬가지로 허리 트위스트 짜준다는 느낌 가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놓고 요 손동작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몸통 회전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놓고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무릎 쭉쭉 올리세요. 그렇지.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동작만 크게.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One, two, 3, 4. 오케이. 잠깐 쉬고. 자, 다음 동작. 땀이 지금 벌써부터 지금 비 오듯 쏟아지고 있어요. 자, 다음 동작도 마찬가지 동작, 큰 동작 들어갑니다. 준비하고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천천히 해도 돼. 빨리 안 해도 돼. 그 대신 동작만 크게. 하나, 쭉, 그렇지. 쭉, 쭉, 그렇지. 1, 2, 1, 2, 그렇죠. 하나, 최대한 쭉 가슴 열면서 내 쇄골 계속 넓혀주고. 그렇죠. 쭉, 쭉, 그렇지. 1, 2, 그렇지. 후, 후, 거의 다 왔습니다. 15초 남았어요. 15초, 15초 거의 다 왔으면 좀만 더 힘내고. 그렇지. 쭉. 나이스. 자, 다 왔어. 다, 거의 다 왔다. 좋아요. 이제 두 가지 남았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자, 이제 손 모으고 손등 옆으로 보내주는 걸로 갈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하고. 자, 시작. 하나, 둘. 손등 뒤로 쭉, 가슴 최대한 넓게, 넓게. 그렇죠. 오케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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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넓게, 넓게. 그렇죠. 오케이. 호흡도 후, 후. 그렇지. 후. 숨 안 쉬면 죽어요. <laughs> 자, 가슴 열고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운동하는 것도 좋지만 숨 같이 쉬면서 해야지. 후. 그렇지. 후, 후, 후. 거의 다 왔어요. 10, 10, 10초 남았습니다. 이제 10초 남았어요. 끝까지. 좋아요. 하나, 둘. 거의 다 왔다. 끝까지. 처음과 끝의 속도가 똑같이. 오케이. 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우리 필살기 한 동작. 필살기 한 동작. 자, 끝까지 팔 최대한 흔들어 주시고 무릎도 최대한 들어주시고 갑니다. 화이팅! 고! 시작! 하나, 둘. 자, 오늘 동작 부담되는 동작 하나도 없죠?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오늘은 운동한다 생각하는 것도 좋은데 그냥 가볍게 우리 몸 풀면서 에어로빅 한다 생각하고 쭉, 쭉, 쭉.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나중에 인스타 꼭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laughs> 같이 운동 소통하시면서 친구를 만들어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좋다. 10초 남았습니다. 거의 다 왔어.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여기까지. 하나, 둘, 하나, 둘. 발 세게 치면 층간소음 때문에 안 되겠죠. 그렇지. 소리 안 나게. <laughs> 자, 오케이. 나이스. 자, 오늘 여기까지 했고 <laughs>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눈을 똑바로 떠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눈이 다 풀려가지고. <laughs> 자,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립니다.
구독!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